최근 방송된 현역가왕2 9회에서 강문경이 직면한 음향 문제는 그가 겪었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였습니다. 공연 도중 발생한 심각한 음향 오류로 인해 그의 무대가 제대로 표현되지 않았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눈에 띄었던 점은 그가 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이 사고는 오디오 장비에서 발생한 문제로 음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고 무대 분위기마저 방해했습니다. 강문경이 무대에서 겪은 어려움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고, 특히 심사위원 서도는 그 상황에서 큰 불만을 표출하며 기술진을 비난했습니다. 서도는 무대에서의 음향 문제로 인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진지한 평가가 방해받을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와 같은 사고가 연예인의 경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강문경은 놀라운 프로페셔널리즘을 발휘하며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상황이 혼란스러워지는 대신 침착함을 유지하고 기술자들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연기를 이어가며 오히려 그 상황을 매끄럽게 처리하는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은 그의 침착함을 칭찬하며 이번 무대를 잊지 못할 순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팬들이 강문경의 침착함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진정한 A급 스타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이번 사태에서 보여준 능력 덕분에 향후 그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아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강문경의 태도는 단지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 그의 전문성과 리더십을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예술가로서의 기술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위기 대처 능력이라는 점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무대에서의 완벽함을 위해서는 예술가와 기술진 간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그들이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공연은 제대로 진행될 수 없습니다. 강문경은 기술진과의 협력 관계에서도 큰 역할을 하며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팀워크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그의 공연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밑바탕이 되었고 그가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번 음향 사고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강문경이 예술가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그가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그가 가진 프로페셔널리즘은 그를 더욱 큰 스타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